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여러분, 밖에 너무 춥군요. 지금 몇 도지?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뭐하고 계시나요? 저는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학교 가시나요? 혼밥 아니고 친구랑 먹을 겁니다. 이게 뭐 먹을까요? 메뉴 추천받을게요. 어우, 춥다. 저 시험 보기 싫어요. 마라탕이 뭔 맛이죠? 마라탕이 뭔 맛이죠? 먹어보고 싶은데 못 먹어봤어요. 아, 저 머리 심각하게 마음에 안 드는데. 아니야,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
학교가 너무 싫습니다. 어제 백신 2차를 맞았는데 너무 별로 안 아프네요. 머리 너무 초딩 같아요. 그래서 좀 별로. 백신, 네, 안 아팠는데. 아니, 앞머리가 너무 이상해요, 이거. 말이 안 돼. 놀리지 마세요. 네, 학교 가죠. 크리스마스 때 작업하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 다들 몇 살이세요? 19살. 죄송합니다. 밥 안 먹었어요. 여러분들 수능 잘 보셨나요? 아, 개춥다.
이번 수능 굉장히 어려웠다는데. 20일? 네. 어떻게 알지? 아, 내가 말했나 아까? 어, 외국인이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그러게요. 한국은 춥죠? 한국 춥죠? 오, 손 시려운 거 아시네. 근데 만약 제가 앨범을 낸다면 몇 곡을 낼 것 같나요? 그리고 언제 낼 것 같나요? 5곡?
또 내일 내고 싶습니다. 이렇네. 네, 저희 집, 네, 저희 동네. 오, 이런 게 생겼네요. 현승 씨 랩하우스 며칠, 7일 있다 올라옵니다. 콜라도 레드님. 사람들이 많이 나가네. 7일? 7일 학교 가가지고 점심인가? 점심 2시. 네, 조퇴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. 연민수 어디야, 연민수? 콧물 저 감기 걸린 것 같아요. 겁나 따뜻하게 입었는데, 근데. 나 추워 보인다고요? 패딩 입었는데. 제일 친한 고래 친구. 다 친한 것 같아요.
제이키아온님이다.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어요.